안녕하세요. 날아라이여사입니다. 오늘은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피부편으로 피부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신의 피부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진단을 할 수 있어야 기초 화장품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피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피부는 세 개 층으로 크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맨 위에가 표피층, 그 다음에 진피층, 그 밑에가 피하 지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피부 중에 진짜 피부라고 할 수 있는 가운데 있는 진피층이 가장 두껍습니다. 그리고 그 진피층 안에는 우리의 피부 속에 들어가 있는 피부 부속 기관들이 다 진피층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초 화장품을 선택을 하고 피부를 관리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 받아들이는 게 표피층이에요. 표피층은 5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서 투명층은 손바닥하고 발바닥에만 있어요. 근데 이 피부 표피층이 28일 주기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표면 위로 올라와서 나중에 각질화되어서 떨어져 나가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때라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때는 우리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인데, 건조한 피부 같은 경우는 이 각질을 떼어나기 위해서 심하게 때수건으로 밀어버리죠. 그런데 그거는 더욱 피부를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당히 각질층이 남아있어서 피부를 보호해야 되는데 정도 이상으로 때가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층이 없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피부는 60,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각질이 어느 정도는 붙어 있어야 우리 피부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목욕탕을 가잖아요. 목욕탕을 가면 물을 한참 손을 담그고 있으면 이 손가락이 물에 불어서 막 주름이 생기잖아요. 우글우글. 그런데도 어떻게 속은 괜찮을까요? 다른 피부는 각질층 밑에 과립층인데 그 과립층 안에 방어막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목욕탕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맨손으로 막 세수를 한다든지 물속에 한참 담그고 있어도 괜찮은 게 방어막이 다 걸러내주기 때문에 그래요. 방어막이. 그리고 콜라겐을 피부에서 발라가지고 방어막을 뚫고 그 속에까지 들어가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먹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가장 기본적으로 피부를 생각하고 다이어트를 했었던 게 그 단백질하고 콜라겐이었어요. 그래서 먹으면서 바르면서, 그렇다고 많은 화장품을 쓰지 않습니다. 다만 제 얼굴에는 유수분 조절만 할 수 있도록 하고요. 피부를 만들어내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피부 세포를 만들어내는 것은 단백질 제품이에요. 화장품을 사면서도 이게 건성용인지 지성용인지 내 피부 타입에 맞는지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 피부가 지성인지 건성인지 아는 방법은, 지성인 피부는 유분이 많아서 이렇게 번들번들 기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피부들은 보면은 이렇게 모공이 커져 있어요. 모공이 커지고 여드름도 나고, 그리고 이제 그 비립종이라고 하죠. 왜 그 지방이 조금씩 모여가지고 좁쌀만한 알갱이가 이렇게 나오는 것들, 이게 지성 피부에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성 피부는 피부가 두꺼워요. 두껍고, 건성 피부는 피부가 입자가 고와서 피부 결이 굉장히 얇고 고와요. 그래서 건성 피부는 주로 이렇게 특히 웃을 때 주름이 많이 지시는 분들은 건성 피부가 많죠. 요 두 타입 피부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필링 제품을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건성인 분들도 주기적으로 각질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필링 제품을 막 스크럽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막 거칠거칠한 거로, 아니면 심지어는 이렇게 문질러서, 심지어는 때수건으로 문질러서 각질층을 이렇게 그러시면은 정말 건조한 피부는 최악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피부는 유분과 수분이 적당히 여기 남아 있어서 이 각질층이 우리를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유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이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게 각질층인데, 정도 이상으로 수분이 밖으로 나가니까 더 건조해지고 이게 반복적으로 더 건성이 되는 거예요, 피부가. 그 지성인 피부는 얼굴에 유분이 많다 보니까 적당히 떨어져 나가줘야 될 이 각질층이 안 떨어져 나가고 붙어 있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피부가 숨도 못 쉬고, 이 피부가 두꺼워지고, 그래서 정기적으로 필링 제품을 써서라도 각질층을 제거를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건성인 분과 지성인 분들이 달라요. 피부 관리하는 게. 새로운 화장품이 나올 때마다 가격은 굉장히 많이 뛰잖아요. 근데 저는 되도록이면 새로운 화장품을 사기보다는 유분과 수분, 요거를 생각을 하면서 화장품을 선택을 하고 구입을 합니다. 기초 화장 하는 거에 대해서 몇 편에 걸쳐서 제가 방송할 예정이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